여기는 이제 너희가 좀 풀어보자. 칠 번 봐봐. 선생님 풀어드릴 테니까 밑에 예제를 풀어보자는 얘기예요. 여기는 요거는 좀 봐둬야죠. 요 놈은 좀 별표 치시고요. 물론 중학교 문제입니다. 아, 요거는 개념 설명을 좀 한번 해볼까요? 봐봐. 고개 들어봐. x가요 삼보다 작아. 아주 쉽게 가볼게요. 그리고 x가요 a보다 커요. 요 놈이 해가 존재하지 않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거야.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위에 거 보시면 아 삼보다 요렇게 갔어. 그쵸? 해가 없으려면 이 a가요 일 번, 이 번 어디에 있어야 되니? 이 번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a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래야지만 해가 없어. 그치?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부등식에서는 항상 등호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한 번 더 생각해 주세요. 아, a가요 삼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는 거야. 근데 같으면 하고 나한테 다시 한번 물어봐. 나 말고 자기 자신한테. 같으면 하고 물어봐. 아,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해가 없나?
없어요.
여기 등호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A가 삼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A가 삼이 되면 이게 삼이 되니까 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 거야. 그럼 문제를 제가 바꿀게요. 여기가 이렇게 돼, 있, 아, 어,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등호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칠게요. 자, 문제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요 놈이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 보자. 첫 번째 하나 삼보다 작으셔야 되고요. 이거 A여야죠. A. 어? A의 범위를 구하여라. 해가 없어야 되니까 A가 여기에 있어야 돼. 여기에 있어야 돼. 아까도 여기 여기잖아요. 여기 있어야 되죠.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는 삼보다 커야 되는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기 자신한테 한번 더 물어보라 그랬죠. 등호 들어가도 되니 안 되니?
네, 안 돼요.
된다 소리.
돼요.
어, 된다 열두 명. 안 된다 손. 그치? 안 된다 손.
안 된다 두 명.
안 된다 스물네 명. 어, 봐봐. 자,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 누가 삼이 되는 거야?
A가
A가 삼이 되는 거야. X가 삼이 되는 게 아닙니다. A가 삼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다 딱 집어넣었더니 어? X가 삼이 되네? 그럼 이거 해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요.
있어? 얘는 삼보다 작다고 얘는 삼보다 크거나 같단데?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들어가도 돼, 안 돼?
안 돼요.
아, 진짜 된다라는 얘기죠.
돼요. 돼요. 돼요.
그죠? 한 번 더 갑니다. 해가 없어야 됩니다. 해가 없어야 돼요. 그러면 아, 삼보다 이렇게 돼요. 해가 없어야 되니까 A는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되죠? 이렇게. 그럼 A는 삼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죠?
네.
등호 들어가도 되니 안 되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A가 삼이 되는 거야. 해 있니 없니?
없어요.
없죠. 들어가도 되는 거라고. 그거를 잡아낼 수 있어야 된다고, 그거를. 이번에는요. 요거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애들이 맨날 헤매는 거야. X는 오보다 X는 뭐 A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수해가 두 개 있어야 된다. 그랬어. 그럼 그려보죠 뭐. 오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럼 정수가 두 개 있으려면 오는 안 되잖아? 사가 되고 삼이 되고 이가 있어야 되니까 A가 어디 있어야 되죠? 삼, 사가 되려면 여기에서 A가 이렇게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와. 그러면 A는 이하고 삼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등호는 어디에 들어갈까?
삼, 이요.
이, 삼, 왜 나를 봐? 여기를 봐야지.
이, 이, 삼, 삼,
어디 들어가야 돼? 자, 여기에, 여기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 삼, 사가 되잖아요.
A가 이가 된다는 얘기죠. A가 이가 되면은 이에서 칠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모양이야. 그러면 이, 삼, 사가 된다고. 그래서 삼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렇게 되어 있다면 A가요, 이하고 삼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등호는 어디 있어야 돼요?
삼.
만약에 얘가 삼에 있잖아요. 여기에 등호가 있다는 얘기는 A가 삼이 된다는 얘기죠. A가 삼이 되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삼이 동그라미 쳐져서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에 등호가 없으니까. 그러면 정수에 몇 개야? 한 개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에 들어가도 A는 이가 되지만 여기 등호가 비어있기 때문에 X는 이가 되지 않는 거라고. 다 낚였죠, 지금? 그쵸? 어, 서른두 명이 낚였어, 지금. 그지?
이제 잘하자.
음. 보자. 해가 없어야 됩니다. 선생님 아주 최종적인 결과만을 보여준 거고요. 얘는 그냥 그 결과 나오기 전까지. 자, 이거 이렇게 넘어가. 그냥 이것도요. 이거 이쪽으로 넘길까요? 몇이니?
이엑스.
어, 이엑스. 이게 넘어가면 사, 부등호 이렇게 생겼고, 그러면 x가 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이거 넘어가니까요. 이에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네. 그치? 해가 없어야 됩니다. 좀 전에 쭉 했으니까 볼게요. 여기가 이야 이렇게 칠하고 이렇게 그럼 해가 없어야 되면 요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어디 있어야 돼? 왼쪽 오른쪽?
왼쪽.
여기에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있어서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보다 작아야 되는데 해가 없어야 된다고요. 그럼 등호 들어가면 어때요? 해 있어 없어?
있어요.
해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얘기해놓고 선생님 눈치 보지 말고, 이게 지금 얼마나 중요한 건데 계속 지금
등호가 있으면 있어요.
여기 등호 들어가면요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가 된다고 쳐봐. 해 있니 없니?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한 번만 생각하라고, 한 번만. 그러니까 여기 등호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이제 이에이가 육이고 따라서 A가 삼이더라. 최대 정수를 구하라 그러면 삼이야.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이가 나온다고 답이. 그러니까 답 자체가 틀려진다고. 그죠? 그러니까 등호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십육, 삼십, 삼십팔 다 풀어. 삼십팔 번이 이해가 안 되나요?
잘 모르겠어요. 전 됐어요. 계속 드릴게요.
현빈이는 삼십팔 번 안 돼요? 일단 첫 번째 거 풀면 오엑스 플러스 오가 칠엑스 마이너스 삼이고요. 마이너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팔, x가 사 여기까지 나왔고, 그 다음에 얘는요 x가 k 마이너스 끝났네? 그죠?
네.
아까 한 거랑 똑같아 보이는데 사보다 작고, 정수해가 두 개가 나오려면은 삼이 나와야 되고 이가 나와야 되고 일은 나오면 안 되고, 그죠? 케이 마이너스 이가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죠. 케이 마이너스 이가 여기다 동그라미 이렇게 보자. 그지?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이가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
일하고 이요.
일하고 이 사이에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일이면 어때요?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그럼 몇 개니? 두 개 맞죠? 근데 여기서 시작하면 어때요?
하나요.
이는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문제는 뭐야? K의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야? 플러스 이 하면 삼 되고요. 플러스 이하고 플러스 이 하면 사 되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이렇게 나오는 거지.